사업재수입니다. 사업재수입니다. 감사합니다. 사업재수입니다. 사업재수를 쓸 때는 옆에 글자가 들어가요. 급급 여율령, 여율령. 그 뜻이 뭐냐면은 사업이 빨리 번창해 달라고 그런 뜻이에요. 이게 여기서부터 시작해도 되는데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요. 옆에서 좀 여기 이 부적을 쓸 적에 좀 진하게 쓰세요. 진하게. 왜냐하면 경면이 비싸봤자예요. 암만 비싸도 이렇게 글자 수를 따지면은 그 한 장에 들어가는 경면 값이 몇 푼 되지도 않아요. 진하게 쓰세요. 이렇게 여기다가 급급 여율령. 이렇게 부적 쓸 때 뭐든지 이렇게 급급 여율령을 넣으면은 빨리 이루어지게, 빨리 이루어진다 해서 이걸 쓰는 거예요. 빨리 이루게 해달라. 사업재수. 이렇게 3등분을 해서 이 자기 머릿속에 이 바란스를 맞추는 거예요. 제가 영상을 그냥 모든 부적 영상을 전부 올릴 겁니다. 이렇게 배우신 분들은 책도 필요 없어요. 이거 영상 보고 쓰면 됩니다. 이렇게 반듯하게 이렇게 쓰는 것보다, 이거 이렇게 쓰는 것보다 여기보다 이렇게 좀 비틀어서 이렇게 쓰는 게 훨씬 예뻐요.
이렇게 여기를 이쁘게 쓰려면은 손을 좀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하는 게 나아요. 그리고 이쪽 쓸 때는 이렇게 이쪽으로 눕혀서 이렇게 여기서 끝날 때 딱 눌러서 쫙 빼면은 이뻐 보여요. 그냥 이렇게 나가는 것보다 쫙 멈춰서 쫙. 사업재수는 이 공장 이렇게 운영 기기가 돌아가는 그런 거를 사업이라고 하는데, 이게 슈퍼나 이렇게 식당이나 이거는 사업으로 들어가기도 하지만은 영업이에요, 영업. 영업. 이게 이제 공장하는 사람들은 사업재수를 써주고, 장사나 영업직 할 때는 따로 영업재수를 쓰는 게 좋습니다. 사업재수입니다. 감사합니다.